가자. 행복이 그 너무 못 자네, 행복아. 사랑이 니가 두 개 다 물면 안 되고. 행복이 물고 가자. 가자, 행복아. 어이구, 잠깐만. 빨리 들고. 그렇지. 가자. 바로 물고 가야지, 두 마리 다. 빨간 거 보이시죠? 두 마리 다 물고 가는 거. 행복이도 물고, 사랑이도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사랑이도 오케이. 우리 행복이도 물고 두 개 빨간 거 보이시죠? 두 개 물고 갑니다. 아침에 시장 보러 가는 거. <laughs> 행복 좀 있어라. 행복 좀 있어. 사랑아, 사랑아, 사랑 이리 와. 사랑 기다려. 사랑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차 지나가고 나면. 차 지나가고 나면. <laughs> 오케이.